오늘 방문하신 고객님은 서울에서 와주셨어요. 보러 오신 차량은 아반떼 cn7 일 점 육 모던 두 대를 골라 전부 보러 갔습니다. 첫 번째 차량은 이십일 년식 구만 킬로 천사백만 원, 흰색의 베이지 시트예요. 이쁘다. 상부에서 보이는 누유는 없었는데 제조사 에이에스가 남아있어서 크게 중요한 요소는 아니었고 백이십오만 원짜리 인포테인먼트 내비에 사십만 원 추가하여 통합 디스플레이 옵션도 들어가 있네요. 단점으로는 타이어 tread가 없었고 흡연했던 냄새와 베이지 시트라 시트의 오염이 조금 아쉬웠어요. 두 번째 차량은 이십일 년식의 육만 킬로 천육백오십만 원. 요즘 젊은 분들은 그레이 칼라도 많이들 구매해주시는데요. 흰색, 검은색만 고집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이 차량은 첫 번째 차량보다 키로수가 삼만 킬로 짧은 대신 이백오십만 원 차이가 나는데요. 금액 차이만 나는 게 아니라 옵션 차이도 많이 났어요. 스마트 센스, 익스테리어 디자인 패키지 투, 컴포트 투, 인포테인먼트 내비에 통합 디스플레이까지. 인테리어 디자인 패키지는 엘이디 헤드램프가 들어가는데 고객님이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신차 보증도 있고 외판도 깔끔하고 옵션도 끝내주고 이 차량으로 시운전 화끈하게 해본 뒤 카센터에 방문하여 정비사님 의견을 들어보았는데요. 문제될 만한 부분이 하나도 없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서비스로 타이어 위치 교환 해드리면서 alignment 다시 작업해드렸고요. 엔진오일 교환해드렸고 스몰 베어링 교환해드렸습니다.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